혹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미드에만 나오는 애니를 정글로 쓰는 메타인데, 현재 애니 같은 경우는 4tier에 미드 라인에 100% 나오는 챔프로 나와있지만 애니는 정글러로서의 가능성이 충분한 챔프입니다. 그 증거로 정글 애니의 장점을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애니의 기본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4번 사용하게 되면 다음 스킬에 맞은 적은 기절을 시키기 때문에 이로 인한 갱 성공률이 굉장히 높고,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속이 증가하는 능력이 있어서 적이 도망가고 있을 때 적을 추격하는 용도나 자신이 체력이 없을 때 도망치기에 유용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는 jungling이 빠르면서 갱에 특화되어 있는 챔프들이 1tier를 유지하고 있지만 전 시즌만 하더라도 정글 트위치나 정글 판테온처럼 갱에 특화되어 있는 챔프들이 게임을 한 번에 터트리는 경우가 많아서 여러 챔프들이 정글러로 많이 사용되었는데, 1년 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했었지만 유럽 애니 장인 중 한 명인 이분은 챌린저 큐에서도 정글 애니를 많이 사용할 만큼 애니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지만 현재는 너무 좋은 정글러들이 많아서 이 애니는 현재 무덤으로 가게 된 케이스 중 하나입니다. 근데 라이엇이 말한 바로는 다른 라인에 비해 정글하는 유저들이 적기 때문에 여러 챔프들을 정글러로서 버프를 시켜서 정글 유저들을 많이 늘릴 거라고 했는데, 이 애니 또한 정글러로서의 가능성이 충분하고 정글러로서의 버프를 받게 되면 제2의 모르가나처럼 새로운 혜성처럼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정글 애니를 미리 플레이 해보면서 버프전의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애니 같은 경우에는 leash를 무조건 받아주셔야 되고, 이쪽 진영일 때는 블루를 먼저 스타트하고 반대편 진영이었을 때도 블루를 먼저 스타트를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걸 여러 판 해봤지만 애니 같은 경우는 jungling 일단 굉장히 안 좋고 초반 mana가 굉장히 딸리기 때문에 블루를 스타트 해주셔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적 정글이랑 웬만하면은 동선이 안 겹치는 게 중요합니다. 마주치게 되면은 거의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하지만 정글 버프를 다른 걸 받게 되면 이게 많이 쓸만해지고 좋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이거는 눈으로만 즐겨주시고 1게임에서만 플레이하시는 걸 권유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레드까지만 먹은 다음에 갱을 한번 찔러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4stack을 먹어야 되는데 이걸 여기를 와버렸네. 일단 무난하게 빼고 난 top을 한번 찌른다. 자, 이런 식으로 갱을 성공시켜주면 됩니다. 이게 갱을 간 다음에 오래 싸울수록 좋은 게 뭐냐면은 스킬을 4번이나 금방 돌릴 수 있어가지고 기절을 2번 정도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잦은 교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옛날에는 첫템을 라일라이를 뽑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신화급템이 있고 mana가 딸리기 때문에 첫템은 적팀에 만약에 탱커가 많다 하면은 리안드를 뽑고, 그게 아닌 경우에는 루덴을 뽑아가지고 mana를 충당시켜주면 됩니다. 그리고 스턴이 있으면 이렇게 바위게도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점. 이거 좋아. 조금만 더 버텨줘. 한 대 안 되냐? 좋았다. 우리 bottom 호응 믿고 있었다고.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티버야 조금만 더 힘내. 오케이, 점멸 뺀 거로 만족해. 자, 이렇게 티버가 있을 때는 그리고 티버한테 E를 써가지고 이속을 빨라주게 해준 다음에 적을 추격하는 용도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있으면은 조금이나마 jungling이 빨라지니까 그것도 장점 중에 하나예요. 다이브도 괜찮을 것 같은데. 깔끔. 자, 그리고 여기서 단점 타임. 단점 같은 경우에는 우리 팀 라인이 주도권이 없으면은 오브젝트를 절대 챙길 수가 없습니다. 용은 일단 절대 못 먹고, 전령 같은 경우에는 주도권이 있으면 혼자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블루를 카정당하면은 jungling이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근데 그건 어차피 초반에만 해당되고 후반에는 영향이 미치지가 않아요. 자, 가고 있어. 그리고 요걸 한번 따보자. 한 마리 땄고 이 정도면 양호해. 티버야 힘내. 몸빵 좋았다. 아, 저 너무 아까운데? 제발. 강타. 요판은 미드랑 top이 일단 터졌으니까 bottom 믿고 한번 게임을 한번 캐리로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그렇게 절망스러운 수준은 아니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루덴을 뽑았으니까 그 다음 템은 라일라이를 뽑도록 할게요. 여기서 라일라이를 무조건 뽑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애니가 티버를 불렀을 때 이 티버의 기본 공격이 라일라이 포함이 되고, 그리고 이 스킬 또한 라일라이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라일라이를 올려주는 게 좋아요. 야, 이거 좋다. 이대로만 가보자. 오, 데미지 미쳤어. 패시브를 이용한 무난한 킬각. 이거 한번 먹어볼까? 좋아, 이득 봤어. 역시 야스오 동생이라서 그런지 저거 살짝 가학이네. 잠깐만. 잘가. 여기 맛있는 게 있는데? 깔끔하게 꿀꺽. 좋아, 역전 가능해. 라일라이 묻었다. 그리고 티버로 몸빵을 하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그리고 지금 인장이 너무 잘 쌓였으니까 최대한 안 죽기 위해서 존야를 올리고 그 다음 템부터는 라바돈이나 공어를 올려가지고 저걸 한방에 암살해보도록 해볼게요. 죽을 것 같긴 한데. 오케이, 여기까지. 이건 티버 캐리.
궁 써도 의미 없다. 넌 어차피 한 방이야. 자, 그리고 지금 25분인데 제 어둠사학 stack 같은 경우에는 18stack을 쌓았고 적 정글이랑은 동렙을 유지하고 있어요. 이것만 봐도 성능 자체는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다고 볼 수 있지. 리신 잘랐고 티바 힘내. 강타로 먹자 이거. 나이스 했고, 이런 바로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한번 도전해보자. 우리에겐 몸빵 티바가 있다고. 겁나 안 죽는데? 죽어. 이런 바로 패스하지? 나 강타가 없는데. 9초면 근데 괜찮긴 하다. 아, 살짝 애매하긴 해 이거. 먹을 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스턴 맞았어. 나쁘지 않은 시도였다. 한 명 잘랐으면은 이거 챙길 수 있어. 어, 이거 다 맞았어? 세라핀 궁 오지게 잘 들어왔네. 자, 일단 1000원. 아니 요네님 그만 죽어요. 14death는 너무한 거 아니요? 이러면 게임 간 거 같은데. 제발. 자, 일단 전판 같은 경우에는 과학자가 있어서 게임이 지긴 했지만 요번 판에는 과학자가 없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정글 애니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대편 진영이 나오길 바랬는데 이쪽 진영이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leash 받고 아까 전처럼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괜찮은데? 아, 제발. 저게 안 돼? 일단 기절은 완벽. 이게 이렇게 된다고? 살짝 아쉬운데? 이거 몰래 걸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니시 한번 걸어봐. 아, 이거 잡아야 되겠다 이거. 앨리스 오는데? 다시 가는 중. 오케이. 이번 판에는 top이 좀 과학자인데? 과학자 있어도 넘어서 보자. 아니, 스킬 다 맞으면서 저렇게 하면 어떡해. 그래도 일단 이득. 살짝 불안했는데 다행이다.
깔끔했어. 역시 전판부터 bottom이 믿을만 하구만. 나 다 왔어. 요거 너무 좋다. 내가 먼저 끌리면 안 되는데 근데.
Nope.
그렇지. 아, 저 기절이 안 맞았네. 좀 개손해.
Nope.
이 친구 뭐하지? 요건 게임 끝났다. 벌써 루덴 나왔어. 요 정도면 아까 전처럼만 안 터지면은 게임 캐리할 수 있다. 좋아. 이거 카이사는 원콤이긴 할 텐데 한번 잡으러 가봐. 이거 아까운데. 이지. 노틸까지 무난하게 죽이네. 자, 여기서 너 정찰 좀 갔다 와봐. 오케이. 그리고 이번 판은 대박인 게 정글 렙차가 2렙차예요. 물론 제가 더 높습니다. 진짜 jungling 자체는 초반만 안 좋을 뿐이지 후반 가면 갈수록 말도 안 되게 jungling 빨라가지고 버프 전에도 많이 쓸만해요. 넌 뒤졌다. 거미 주제에 감히 카정을 들어와? 이거 내가 복수는 해줄게. 요번에는 요거 싸움 한번 해야 되는데. 근데 내가 궁이 없다. 근데도 너무 세버리고. 얘들아 그만 잘려. 스택 모으고 한번 싸우자 이거. 또 한 마리 컷. 이거 라일라이 때문에 살아. 나에게 이 스킬이 있다. 아! 제발. 살짝 방심했네? 요거 먹고 한타로 바로 전환하자. 주고 다 잡겠다는 마인드. 잘 가고.
제가 부탁할게. 티바 힘내. 나이스. 이거지. 조금만 조금만. 다 왔어. 어우 달다. 이빨 썩겠어. 이거 싸물자. 궁은 아끼고 돌아가서 쓰자. 일단 이득은 봤어. 이거 빨리 바로 먹자. 이거 한타 해가지고 내가 암살하면 게임 끝난다. 일단 컷은 했고, 제일 중요한 원딜 한번 잘라야 돼. 좋았어. 자, 이거부터 잡자. 너무 세고. 여러분 사용 우리 거 승기를 박자.